여보, 일 끝났어? 아까 끝났어. 지금 막 지하철 탄 참이야. 그러면 먹을 것 좀 사와. 또? 나 백화점 지하에 파는 만두 먹고 싶어. 아니, 그 만두는 회사 앞에 있는 백화점에서 파는 거잖아. 이미 지하철 타서 어쩔 수 없어. 돌아가서 사면 되겠네. 일 때문에 지쳤는데 좀 봐줘. 아니, 근데 하영아. 왜? 전업주부면서 저녁도 안 하는 건 무슨 경우야? 가끔 그러는 거면 몰라도 결혼한 후로 계속 이러고 있잖아. 전업주부도 바쁘단 말이야. 생각을 좀 해. 그건 전업주부가 해야 할 일을 잘하고 있는 사람이나 할 수 있는 말이잖아. 뭐? 내가 지금 해야 할 일도 안 하고 있다는 소리야? 솔직히 내 생각에는 그래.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녁밥 안 하는 건 물론이고 아침밥도 내가 하지. 빨래든 청소든 다 내가 하고 있고 화장실 청소도 한 번을 안 해봤지? 그게 다가 아니야. 지금 생활을 좀 개선하겠다는 조건으로 다음 달에 강아지 분양받는 것도 동의했는데 조금도 개선하려는 모습도 안 보이고 강아지 데려올 준비도 다 나한테 떠넘기고 있잖아. 뭐야? 그건 당신도 강아지 좋아하는데 뭐 어때서 그래? 그거랑 이건 다르지. 앞으로는 적어도 낮 동안에는 네가 돌봐줘야 할 거 아니야. 근데 벌써부터 이러고 있는데 제대로 키울 수 있을지 걱정된다고. 일일이 따지고 드네. 아내를 소중하게 대하는 게 남편 역할 아니야? 남편이면 남편답게 좀 아내가 어떻게 하든 넓은 아량으로 받아주란 말이야. 지금도 넘칠 정도로 다 받아주고 있는 것 같은데? 잔소리에 말대답만 하고 자꾸 그러면 이혼한다? 또 시작이네. 뭐만 하면 이혼 이혼. 당신이 전업주부를 무시하는 발언을 하니까 그렇지. 무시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집안일에 좀 더 신경 써달라고 부탁하는 거잖아. 적당히 해. 한마디라도 더 하면 이혼이야? 알겠어? 너 진짜... 자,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자. 나랑 이혼하기 싫으면 가서 만두나 사와. 지금 가봐야 이미 문 닫았어. 그래? 그럼 이혼이지 뭐. 머리 좀 식혀 제발. 고작 만두 가지고 이혼이 뭐야 진짜. 당신이 나를 이렇게 만들잖아. 내 잘못 아니라고. 하영아. 나 외식하고 온다. 응? 지금? 난 지금 만두 생각밖에 안 난단 말이야. 백화점 지하가 안 된다면 중국집이라도 가야지 뭐. 아니, 지금 시간이 몇 신데? 친구가 이 시간에도 하는 가게 알려줬어. 나가서 그 친구랑 좀 먹고 올 테니까 저녁은 알아서 해결해. 잠깐만, 하영아! 이혼당하기 싫으면 반성 좀 하라고. 이해가 안 되네, 정말. 삼십 분 후.
하영아, 이게 뭐야? 왜 식탁 위에 이혼 서류가 있어? 뭐 하자는 거야, 지금? 네 이름이랑 도장까지 다 찍어놓고 뭐 하는 거냐고! 보이스톡 취소! 아, 뭔데 진짜. 모처럼 맛있는 중국집 가서 제대로 된 만두 좀 맛보려고 하는데 진동 때문에 먹는데 집중할 수가 없잖아. 이 이혼 서류 뭐냐고 묻잖아. 아, 그거? 반성 좀 하라는 의미지 뭐. 반성? 당신 요즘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기는커녕 잔소리만 늘어놓기 바쁘잖아. 내가 이혼 얘기해도 시큰둥하고 말로만 이혼 이혼 하는 게 아니라고 경고하는 거지 뭐. 그게 이 이혼 서류라고? 그래, 나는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이혼할 수 있다는 걸 알라고. 내 나름대로의 의사표시야. 뭐야 그게. 하여튼 그런 줄 알아. 오늘 하루 잘 생각해보고 사과할 마음이 들면 나한테 카톡으로 반성문 보내. 기한은 내일 밤까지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당장 집으로 와. 당신이 반성했다고 하면 갈게. 오늘은 친구 집에서 자고 갈 거니까 밤새 잘 생각해보라고. 반성 안 했다고 하면 바로 이혼이야. 만두 제대로 못 먹었으니까 다시 시켜서 먹어야겠다. 이하영! 내일 봐. 다음날 아침. 일어났어? 반성은 했고? 밤새 내 생각하느라 잠도 못 잔 거 아니야? 잘만 잤는데? 아이고, 그러셔? 센 척하는 건 알겠는데 나랑 이혼할 위기인 건 인지하고 있지? 그래, 계속 떠들어봐. 아, 맞다 맞다. 어제 친구랑 얘기하다가 오늘 오후부터 이박 삼일로 여행 가기로 했어. 잠깐 여행 갈 준비하러 집에 들를 건데 딱히 당신을 용서했다는 뜻 아니다? 어차피 지금 출근할 거니까 마주칠 일 없어. 아, 하긴 그렇겠다. 간다. 내 생각하느라고 업무 실수 내면 안 돼. 그날 밤. 뭐해? 반성문 아직도 안 보냈잖아. 이러다가 날짜 바뀐다. 아, 시끄럽네. 어? 나한테 그런 태도 보여도 괜찮겠어? 반성 못하면 이혼이라니까? 내가 어제 분명히 의사표시했잖아. 아, 예, 예. 반성문? 어? 드디어 썼어? 어, 뭐. 그래, 보여줘봐. 뭐, 예전부터 조금 생각은 했었는데 언제까지고 이렇게 살 수만은 없다는 생각이 들었거든. 그래, 그래. 결국 내 말이 맞았지?
이번 기회에 그냥 갈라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이혼 서류 내고 왔어.
뭐? 내고 왔다니 어디에?
어디긴 어디에 냈겠어 내가. 일 일찍 마치고 오면서 내고 왔지.
아니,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아니, 그걸 왜 내? 그러면 우리 이혼되잖아.
그렇지. 네가 말한 대로 반성도 못 하겠는데 그럼 이혼해야지 뭐.
잠깐만.
왜?
이혼이라니까? 괜찮겠어? 나랑 이혼해도 후회 안 해?
딱히 후회는 안 되는데?
뭐?
너는 나보고 반성하라고 했지만 나는 내가 반성해야 한다고 생각 안 하거든. 그래서 이혼해야겠다고 마음먹은 거야. 그니까 즉 이혼하자는 의견으로 일치된 거지. 아무 문제 없잖아.
잠깐만, 당신이 엄청 따라다녀서 결혼한 건데 이제 나랑 같이 못 산다니까? 나 사랑하는 거 아니었어?
아, 음, 뭐라고 할까? 내가 여자 보는 눈이 없었던 것 같아.
뭐?
이번에 이혼하면서 반성 좀 하고 앞으로는 생각을 고쳐먹어야겠다 싶어.
내가 말하는 반성은 그게 아니란 말이야.
그래, 넌 이혼하고 싶은 거잖아.
그런 뜻이 아니었다니까?
뭐, 여튼 이혼 서류는 이미 제출했어.
아니, 그게 아니라고 몇 번 말해? 내일 바로 돌아갈 테니까 얘기 좀 하자. 난 이혼 못해.
다음 날.
나 지금 막 돌아왔는데 왜 당신 짐이 다 없어졌어? 옷이랑 책장이랑, 아니, 이불까지 없는데?
보이스톡 취소.
전화 좀 받아봐.
어, 왔구나.
왔구나가 아니야, 지금. 아침에 와서 얘기 좀 하자고 그랬더니 왜 집에 없는 건데? 아내가 얘기 좀 하자고 하면 기다려주는 게 인지상정 아니야?
우리 이혼할 거잖아.
아, 난 이 이혼 인정 못한다니까?
네가 먼저 다 써놓은 이혼 서류를 갖다 놓은 거잖아. 나도 이혼에 동의했기 때문에 그대로 접수한 거야.
내가 인정을 못하겠다는데 무슨 이혼이야?
아니, 그래. 이혼 서류를 써놓은 건 너잖아.
이런 건 마음의 문제지. 부부는 말 안 해도 마음으로 연결되어 있잖아.
그럼 무조건 이혼이네.
뭐?
나는 이제 더는 못 참겠고 네가 나한테 말한 반성도 못 하겠고, 즉 우리는 이제 마음이 멀어졌단 소리잖아.
그게 아니라니까?
일단 그 집은 다음 달에 월세 계약 끝나.
뭐?
계속 살 거면 알아서 명의 바꿔서 연장하든가 해. 당연히 돈도 알아서 내고.
아니, 잠깐만. 나는 전업주부잖아. 그런 돈이 어딨어, 내가?
그럼 일을 하든 나가서 친정으로 돌아가든 하면 되겠네. 아, 맞다. 우리 이혼하는 건 네 부모님한테도 다 말씀드렸어.
뭐? 그걸 말했다고?
이제 못 볼 분들이니까 인사드렸지.
뭐 하는 짓이야?
여튼 그렇게 알고 나는 이사 끝냈으니까 이제 네가 알아서 해. 아, 맞다. 분양받기로 한 강아지는 우리 본가에서 받아주기로 했어.
잠깐만, 여보!
몇 주 후. 보이스톡 취소. 보이스톡 취소.
전화 받아. 대체 뭔데 이게? 왜 내용 증명이 날아온 거야?
아, 도착했구나.
위자료 청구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대체?
어? 내용 제대로 확인했어?
봤는데 왜 내가 위자료를 내야 하는 거냐니까?
봤으면 잘 알겠네. 네가 바람 피웠으니까 그렇지.
그래도 자기 아내한테 위자료를 내라고 하는 게 어딨어? 오히려 내가 위자료를 받아야 할 판인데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바람 피운 사람이 위자료를 내는 건 당연한 상식 아니야?
아니, 나는 일도 안 한다고. 전업주부잖아.
아니지. 우리는 이제 이혼하기로 했으니까 주부라고 하면 안 되지.
어? 아, 그래 맞아. 이혼했으면 나한테 위자료를 청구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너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이혼한 날부터 삼 년 이내라면 위자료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게 되어 있어.
헉!
다 알고 있어. 너 앞집에 사는 대학생이랑 바람 피운 거지?
어, 어떻게 알았어?
강아지 맞이할 준비하면서 테스트 겸 거실에 펫 카메라를 설치했었거든.
카메라?
물론 네가 바람 피울까봐 설치한 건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고. 근데 보니까 대낮부터 대학생이랑 아주 제대로 즐기시더만.
지금 도촬했다는 거야?
아니, 난 분명 카메라 설치한다고 말했잖아.
뭐?
카톡 기록에 남아있을걸? 외간 남자랑 놀아날 생각으로 가득해서 깜빡하셨나 보네.
아니, 뭐야?
그 후에 흥신소에 의뢰해서 증거도 다 수집했어.
아니, 무슨 흥신소까지!
그리고 그 상대한테도 똑같이 내용 증명 보냈으니까 아마 지금쯤 도착했을 거야.
아니, 그러면 잠깐만. 걔 지금 약혼자랑 같이 살고 있단 말이야. 들키면 큰일 난다고. 너무하잖아.
바람 피운 쪽이 너무한 거지.
아, 그래 됐어. 당신이랑은 이혼하는 걸로 하지 뭐. 생각해보니까 위자료는 걔가 알아서 내줄 테니까.
그래?
걔는 돈 많이 주는 대기업에 합격했거든. 심지어 나중에는 임원까지 올라가는 걸로 얘기가 되어 있다고 들었으니까 걔랑 결혼하면 뭐 처음 몇 년 동안은 절약해야 하겠지만 계속 전업주부로 살 수 있는 건 틀림없을 거야.
그러셔요?
당신도 뭐 나름 잘 버는 편이지만 미래는 걔가 훨씬 더 밝아.
음.
<laughs> 분해 죽겠지?
근데 그 회사는 연줄로 가는 거였다는데?
뭐?
그 남자의 약혼자가 회사 사장이랑 친척 관계래. 그래서 약혼자랑 결혼을 했다면 아마 네 말대로 나중에 임원이든 뭐든 됐겠지. 근데 너랑 불륜한 게 들킨 이상 이젠 끝일걸?
뭐? 아니, 그럼
그 회사에는 취직 못한다는 소리지 뭐. 직장 다시 구해야겠네.
진짜?
여튼 그렇게 알고 앞으로는 변호사를 통해서 대화하게 될 거야. 직접 연락하는 건 이게 마지막이야.
잠깐만, 나 돈 없다니까?
일을 해.
나는 전업주부가 좋단 말이야.
전업주부를 무슨 유유자적한 백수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큰 착각이야. 보이스톡 취소. 보이스톡 취소.
전화 받아봐.
그 후 집에서 나가지 않겠다고 완강하게 버티는 하영이를 그녀의 부모님이 불러 본가로 보내버리고 그 부모님이 위자료를 대신 내주시게 되어 저는 일괄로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그 상간남에게도 위자료를 받아냈습니다. 그러자 그걸로 끝인 줄 알았던 하영이는 의기양양하게 이번에야말로 전업주부가 될 거야 라며 재혼 상대를 찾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부모님은 외도해놓고 무슨 태도냐며 화를 내시며 하영이를 혼내셨고 상간남도 도망가는 바람에 기생할 곳을 잃어버린 그녀는 무슨 생각에선지 만남 어플에 가입했습니다. 매일같이 남자들을 바꿔가다가 어느 순간 임신했다는 사실을 깨닫고 갑자기 저한테 위자료를 달라는 황당한 카톡을 보내길래 저는 답장도 안 하고 그대로 차단했습니다.